안녕하세요, 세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날씨가 엄청 포근합니다. 오늘은 분갈이 이 구멍난 장갑 끼고 <laughs> 오늘 요거는 카랑코에 제가 키우던 거, 키우던 작년에 꽃 보고 키우던 아이는 죽고 요거 즉심의 아이 뭐 지맘대로 자랐습니다. 요 꽃을 피야 노란 꽃인지 핑크 꽃인지 알 수가 있어요. <laughs> 카랑코에랑 요거 그제 마트에 갔더니 수국이 너무 이쁘게 피운 거예요. 요거 수국을 하나 사왔습니다. 이 세상에 요 이쁜 수국을 샀는데 어쩜 좋아. 요게 하나 둘 머리가 3두짜리 샀는데 여기 꽃대가 얘보다 더 이쁜 꽃대가 하나 있었는데 세상에 가게 손님이 이걸 얌전하게 카운터에 올려놨는데 아주 얘를 쳐가지고 요렇게 꺼내 먹었어요. <laughs> 뿔라 먹었습니다. 이 이쁜 꽃대 하나는. 그 아이는 <laughs> 물잔에 딱 가게에 올려놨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요거 이게 지금 힘이 없으니까 그래 된 것 같아요. 요거는 그대로 떠서 폭 심어야 되겠습니다. 요 아이도 그대로 심어 놔야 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요런 가엽식물은 분갈이를 처음 해서, 아이고 무거워. 아우, 요 아이 요거 제가 만든 화분이에요. 이거 되게 두꺼워요. 요 아이한테 수국을 심어 주겠습니다. 수국은 물을 진짜 좋아해요. 그죠? 매일매일 진짜 한여름에는 매일매일 물 줘야 돼요. 그래야 돼, 수국은. 이거 저런 아이들은 상토만 하던데 저는 지금 어우 먼지 봐. 오이메 <laughs> 흙이 너무 많이 말랐어. 요 아이들은 지금 요거는 지금 제가 기존에 쓰던 흙 요 아이 요 수국을, 와, 뿌리 보세요. 그대로 빼가지고 그대로 넣어줄 거예요. 그대로. 아이고, 입구가 좁아서 안 들어간다. 그대로. 잠깐만. 아, 얘야. 잠깐만. 어머, 이 아이 이 흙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. 그래서 여기 조금 상토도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좀 더 붓고. 그래야 이 아이들이 <clears throat> 쑥쑥 잘 커요. 얘네들. 그죠? 됐습니다. 자, 이제 들어가자. 얘야, 들어가자. 뿌리가 다칠라나? 잘못 심었나? 잘못 심은 건 아니겠죠? 뿌리를 얘네들 막 꾹꾹 눌러주면 안 되겠죠? 아이, 꾹꾹 눌러주면은 되려나? 일단 지금은 저는 이제 안 될 것 같아. 이렇게 해가지고 막 뿌리를 푹푹 꽂는 건 아니고 흙이 밑으로 살살 내려가게끔만 해줬습니다. 심어주고 물을 바로 듬뿍 뿌려줄 거예요.
요즘 저희 킵장의 언니들이 뭐지, 사랑초랑 지금 야생화를 엄청 많이 심고 있어서 저는 이 수국이 이뻐서 수국을 하나 샀습니다. 있습니다. 수국 끝. 그리고 이 아이는 여기 하얀 화분에 저 카랑코에를 되게 좋아해요. 아이, 옷이 진짜. 카랑코에를 좋아해서 제라늄보다 카랑코에가 좋더라고요. 꽃이 잔잔한 꽃이 되게 좋아요. 입구가 이렇게 컸으면 봐, 이렇게 딱 해서 상토를 쑥쑥 해주면 편한데 저 아이는 입구가 좁아가지고 이렇게 얼마나 편해. <laughs> 이렇게 오늘 또 돌림판이 없어서 꼭 좀 눌러줘야 되겠습니다. 눌러주고 다 했습니다. 다 했어요. <laughs> 자, 너 저쪽으로 가. 요렇게 위에 이제 물을 좀 뿌려, 마사 좀 뿌리고 요렇게 카랑코에랑 수국, 수국아이 <laughs> 요렇게 했습니다. 이게 지금 높아가지고 잘 안 보이죠, 수국이. 요렇게 수국, 요렇게 수국. 아이, 잘 안 보인다. 카랑코에. 네, 분갈이. 나의 예쁜 꽃들, 올 1년 동안, 한 해 동안 나를 기쁘게 해줄 아이들 분갈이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